안녕하세요. 림쌤의 십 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수능 세계사 특강 열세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 중세 유럽의 변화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나시죠? 중세 유럽은 동쪽과 서쪽이 각각 나름의 특성을 가지고 발전해 왔었잖아요. 그런데 그 사회가 동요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 하나가 일어나니 그것이 바로 십자군 전쟁입니다. 이 십자군 전쟁은 한마디로 예루살렘을 두고 벌어진 크리스트교와 이슬람 세력의 대립입니다. 십일 세기 말 이슬람 세력인 셀주크 튀르크가 크리스트교의 성지인 예루살렘을 점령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셀주크 튀르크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비잔티움 제국을 압박하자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로마 교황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당시 교황이었던 우르바누스 이 세가 클레르몽 공의회에서 성지 회복을 위한 전쟁을 호소했고요. 이에 서유럽의 수많은 기사와 농민, 상인들까지 호응했습니다. 안 그래도 당시 유럽은 산포제의 확산으로 농업 생산력이 증대되고 인구가 증가하며 대외 팽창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러한 전쟁에 보다 적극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십자군 전쟁은 총 여덟 차례의 전쟁에서 딱 한 번, 일 차 원정에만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때는 십자군이 예루살렘을 탈환하고 예루살렘 왕국을 건설했는데요. 곧 다시 이슬람 세력에게 예루살렘을 뺏겼고요. 이후 계속되는 전쟁에 성지의 회복이라는 본래의 목적은 사라지고 상업적 이득만을 꾀하는 모습으로 변질됐습니다. 특히 사 차 원정 때는 베네치아 상인의 개입으로 오히려 십자군이 콘스탄티노폴리스를 공격했습니다. 사실 이 콘스탄티노폴리스는 비잔티움 제국의 수도잖아요. 동로마 교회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근데 여길 공격한 겁니다. 이게 왜 그랬냐면요. 이때 전쟁을 경제적으로 후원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베네치아 상인들인데요. 이들이 동서교역의 중심지였던 콘스탄티노폴리스에 욕심을 내자 결국 십자군이 콘스탄티노폴리스를 점령했고 라틴 제국을 수립했습니다. 중요합니다. 이 십자군 전쟁은요. 일 차랑 사 차를 좀 구분해서 기억해 두시는 게 좋아요. 일 차는 성공해서 예루살렘 왕국 건설, 사 차는 변질돼서 라틴 제국 수립. 잘 기억해 두세요. 암튼 뭐 일 차 빼고는 전부 실패했던 십자군 전쟁의 결과 전쟁을 일으켰던 교황의 권위가 하락했고요. 이에 동참했던 제후와 기사 세력 역시 약화됐습니다. 그러니 상대적으로 왕권은 강화됐겠죠? 또 한편으로는 전쟁에서 필요한 군대와 물자를 수송하는 과정에서 이탈리아의 베네치아와 같은 도시가 발달했고 동방의 교역이 활발해지며 서유럽의 비잔티움 문화와 이슬람 문화가 전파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십자군 전쟁은 중세 유럽의 많은 변화를 불러왔는데요. 이러한 변화에는 먼저 교역의 확대가 있습니다. 특히 이때 교역이 확대되며 지중해에서는 베네치아와 피렌체 등을 중심으로 지중해 무역권이 발달했고요. 북유럽에서는 뤼베크와 함부르크를 중심으로 한자 동맹이 결성돼 북유럽 무역권이 형성됐습니다.
여기서 한자 동맹이란 중국의 한자가 아닙니다. 한자라는 게 독일어로 동료 혹은 조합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자 동맹을 북유럽 연안 도시들의 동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쌍파뉴 지방이라고 북유럽 무역권과 지중해 무역권 사이에 끼어있는 지역이 있는데요. 이 쌍파뉴 지방에서는 두 무역권을 연결했고 정기적인 시장인 정기시도 발달했습니다. 이렇게 교역이 확대되자 도시는 더욱 발달했고요. 이때 성장한 도시민들은 자신들의 재력을 통해 영주의 속박에서 벗어나 자치권을 획득했습니다. 거기에 도시의 상공업자들은 자신들의 이익과 안전을 위해 동업조합인 길드를 조직했고요. 이러한 길드에는 상인 길드와 수공업자 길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십자군 전쟁 이후 나타난 중요한 변화로 장원제의 붕괴가 있는데요. 그동안 서유럽 사회에 굳건하게 뿌리내리고 있던 봉건제가 무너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는 화폐 경제의 발달로 영주가 농노에게 지대로 현물이나 화폐를 요구하면서 시작됐고요. 이로 인해 농노들은 부역의 의무에서 보다 자유로워졌고 지위 역시 향상됐습니다. 거기에 중세 유럽의 재앙인 흑사병이 돌기 시작하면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줄어들었는데요. 이러한 인구의 감소는 노동력의 감소로 이어져 장원의 붕괴를 촉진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농노들의 해방이 이루어지고 자영농이 증가하며 장원은 점차 해체됐고요. 한편에서는 안 그래도 힘든 농노들에게 더 큰 횡포를 부리는 영주들로 인해 농민들이 각지에서 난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 중 대표적인 농민의 난은 천삼백오십팔 년 프랑스에서 일어난 자크리의 난과 천삼백팔십일 년 영국에서 일어난 와트 타일러의 난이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이 자크리의 난과 와트 타일러의 난은 사실 백년 전쟁 때 일어난 대표적인 사건이기도 한데요. 이 백년 전쟁 이야기는 뒤에서 다시 한번 할게요. 암튼 이렇게 장원제가 무너져가는 가운데 한편에서는 막강했던 교황권 역시 쇠퇴했는데요. 교황이 주도한 십자군 전쟁이 실패로 끝났으니 교황권의 쇠퇴는 당연한 거였겠죠. 이러한 교황권의 쇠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에는 십사 세기 초 성직자의 과세 문제로 교황과 국왕이 대립한 아비뇽 유수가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이때 교황이었던 보니파키우스 팔 세와 당시 프랑스 왕 필리프 사 세의 대립에서 결국 프랑스 왕은 교황을 굴복시키고 로마에 있던 교황청을 프랑스 남부 지역인 아비뇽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약 칠십 년간 아비뇽에 머물던 교황이 다시 로마로 돌아가자 아비뇽에서는 로마 교황을 대신할 새로운 교황을 선출했고요. 이에 교황이 두 명이 되어버린 혼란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 시기를 교회의 대분열 시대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교회가 분열되고 타락하자 위클리프와 후스 등을 중심으로 교회를 개혁하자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위클리프와 후스의 이러한 노력은 결국 실패해 콘스탄츠 공의회에서 위클리프는 이단으로 규정되고 후스는 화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리고 콘스탄츠 공의회는 새로운 단일 교황을 선출했고 로마 교황의 정통성을 인정했습니다. 이 콘스탄츠 공의회도 중요하니까요. 잘 기억해두세요.
암튼 이렇게 십자군 전쟁 이후 봉건 영주 세력과 교황권이 쇠퇴하자 상대적으로 국왕의 권위가 높아졌고요. 국왕은 이 시기 성장한 도시상공업자들을 등에 업고 상비군과 관료제를 정비했습니다. 또 사법권과 과세권을 확대해 중앙집권 체제를 확립했고요. 이로 인해 서유럽에도 중앙집권 국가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국가들 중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영국과 프랑스인데요. 이렇게 영국과 프랑스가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한 데 영향을 미친 건 다름 아닌 전쟁이었습니다. 특히 천삼백삼십칠 년부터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영국과 프랑스가 벌인 전쟁이 있었죠. 바로 백년전쟁인데요. 중요합니다. 이 백년전쟁은 프랑스의 왕위 계승 문제와 플랑드르 지방의 지배권을 두고 일어난 전쟁으로 처음엔 영국이 우세했지만 이후 프랑스의 소녀 영웅 잔다르크의 활약으로 결국 프랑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 잔다르크는 너무 유명하죠? 암튼 백년전쟁 이후 영국과 프랑스는 모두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했는데요. 이러한 변화의 모습을 영국부터 살펴볼게요. 영국은 존왕의 대헌장 승인을 시작으로 백년전쟁과 장미전쟁을 거쳐 중앙집권 국가로 성장했고요. 이 중 장미전쟁은 영국의 왕위 계승 문제를 두고 랭커스터 가문과 요크 가문이 대립한 전쟁이었습니다. 다음은 프랑스인데요. 프랑스는 먼저 필리프 이 세가 왕권을 강화했고 이후 백년전쟁에서 승리하며 중앙집권 국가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한편 기존의 신성 로마 제국은 지방제후들의 세력이 커지며 황제는 명목상인 존재로만 남게 됐고요. 이탈리아의 경우 교황령과 베네치아, 피렌체, 나폴리 왕국 등으로 분열됐습니다. 또 이베리아 반도 역시 변화의 바람이 불었는데요. 이 이베리아 반도가 이슬람 세력에게 먹혔었잖아요. 그래서 다시 크리스트교로 전환하는 재정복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아라곤과 카스티야가 성립됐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 아라곤과 카스티야가 합쳐지면서 에스파냐 왕국이 탄생했고요. 이러한 에스파냐는 이슬람 세력의 근거지였던 그라나다를 정복했습니다. 이 에스파냐가 지금의 스페인인 건 다들 아시죠? 그리고 또 이베리아 반도의 또 다른 나라인 포르투갈은 카스티야에서 독립하면서 성장했는데요. 이후 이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은 신항로 개척의 선두에 서게 됩니다. 자, 이렇게 유럽 각국의 변화까지 살펴봤는데요. 이러한 변화는 문화에서도 나타났습니다. 특히 십자군 전쟁 이후 도시가 발달한 이탈리아에서는 고대 그리스 로마의 인간 중심적인 문화를 부활시키자는 새로운 문화운동이 일어났는데요. 이것이 바로 르네상스입니다. 사실 크리스트교가 지배했던 중세 유럽은 인간의 쾌락과 욕망을 절제해야만 했기 때문에 문화의 암흑기였습니다. 하지만 십사 세기 이후 부유해진 상인들이 문예활동을 장려했고 십오 세기엔 비잔티움 제국의 멸망으로 많은 학자들이 유입되면서 문화 부흥운동이 활발해졌습니다. 이러한 르네상스의 기본 이념은 휴머니즘, 바로 인문주의고요. 이때 활동한 대표적인 인문주의자로는 페트라르카와 보카치오, 마키아벨리가 있습니다. 이 중 보카치오가 쓴 데카메론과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은 좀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미술. 사실 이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중심은 미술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유명한 미술가인 레오나르도 다빈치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보티첼리 등은 모두 이 시대 때 활동한 사람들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작품이죠? 바로 모나리자인데요. 신비로운 미소가 인상적인 이 작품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대표작입니다. 그리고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과 다비드상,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 요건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입니다. 모두 인체의 신비로운 모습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건축에서 역시 르네상스 양식이 발달했는데요. 대표적인 건축물로는 성 베드로 성당이 있습니다. 다음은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인데요. 십육 세기 이후 알프스 이북으로 확산된 르네상스는 보다 비판적인 색깔을 띠게 됩니다. 특히 부패한 현실 사회와 교회를 비판했고요. 초기 크리스트교로 돌아갈 것을 주장해 이후 종교개혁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비판한 대표적인 인물에는 에라스미스가 있는데요. 에라스미스는 자신의 저서 우신예찬에서 교황은 어리석은 우신 덕분에 우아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다며 교황과 교회의 타락을 풍자했고요. 토마스 모어 역시 유토피아에서 현실을 비판했습니다. 한편 미술 분야에서는 반 에이크 형제가 유화기법을 개발했고요. 브리얼은 서민의 생활 모습을 사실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이게 바로 브리얼의 대표 작품인 농민의 춤인데요. 이를 통해 이 시기 농민들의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겠죠? 그리고 문학에서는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와 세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 등이 유행했고요. 과학에서는 중국에서 전해진 화약과 나침반 등이 개량되며 유럽 사회의 변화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이 시기 구텐베르크의 활판 인쇄술은 유럽 사회를 더욱 변화시켰는데요. 활판 인쇄술의 발달로 유럽 전역에 새로운 지식과 사상이 보급됐고요. 교회와 성직자의 타락을 비판하는 목소리 역시 확산돼 종교개혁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종교개혁의 중심에는 어떤 인물이 있었을까요? 먼저 독일의 루터입니다. 중요합니다. 루터는 당시 교회의 면벌부 판매를 강하게 비판한 인물입니다. 면벌부란 금전을 내면 죄를 용서받는다는 일종의 증서인데요. 당시 교황이었던 레오 십 세는 성 베드로 성당의 증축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면벌부를 판매했고요. 이에 루터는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발표해 교황의 면벌부 판매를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이에 루터파와 로마 가톨릭 교회의 대립이 심화됐고요. 결국 천오백오십오 년 아우크스부르크 화의에서 루터파는 정식 종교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칼뱅. 이 칼뱅은 종교개혁의 또 다른 핵심 인물인데요. 독일에 루터가 있다면 스위스에는 칼뱅이 있습니다. 이러한 칼뱅은 인간의 구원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예정설을 주장했고요. 신도들에게 직업의 소명과 절제, 금욕적인 생활을 강조해 상공업자들에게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칼뱅의 주장은 이후 프랑스의 위그노와 네덜란드의 고이센, 스코틀랜드의 장로교, 영국의 청교도 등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 영국에서도 종교개혁이 일어났는데요. 당시 영국의 국왕인 헨리 팔 세가 자신의 이혼 문제를 두고 교황과 대립하다가 결국 수장법을 통해 영국 교회의 수장은 영국의 국왕임을 선포했습니다. 중요합니다. 이 수장법을 발표한 게 천오백삼십사 년이었는데요. 요거 연도까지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일오삼사. 이렇게 영국에서는 교회의 짱이 국왕이다 라고 발표한 헨리 팔 세는 영국 내 수도원을 해산시키고 교회의 토지와 재산을 몰수했습니다. 그리고 천오백오십구 년 그녀의 딸인 엘리자베스 일 세가 통일법을 반포해 영국 국교회를 확립했는데요. 이 통일법도 연도까지 잘 기억해두세요. 완전 중요합니다. 암튼 이때 확립된 영국 국교회가 지금의 성공회고요. 이러한 영국 국교회는 신교와 구교의 색깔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럽 각지에서 종교개혁이 일어나자 기존의 가톨릭 세력은 트리엔트 공의회를 열어 교황과 가톨릭 교회의 권위를 재확인했고요. 한편으로는 자신들의 폐단을 시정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또 교회 내부의 결속을 다지기 위해 종교재판소를 설치하고 금서 목록을 작성했으며 예수회를 설립해 아시아와 아프리카 등에서 선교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이 예수회 기억나시나요? 중국사 할 때 등장했던 마테오 리치나 아담 샬 등이 모두 예수회 선교사들이었고요. 이러한 예수회를 설립한 인물은 에스파냐의 로욜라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로마 카톨릭의 노력에도 종교개혁의 거센 물살은 전 유럽으로 퍼져나갔고요. 이에 구교인 로마 가톨릭과 신교인 프로테스탄트의 대립은 각국의 종교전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종교전쟁은 상당히 출제율이 높은 파트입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자, 그럼 먼저 네덜란드의 종교전쟁부터 알아볼까요? 이 네덜란드에서 일어난 종교전쟁은 신교도인 고이센이 에스파냐에 저항한 전쟁이었는데요. 사실 네덜란드는 구교를 믿던 에스파냐의 지배를 받고 있었고 에스파냐의 국왕은 네덜란드의 구교를 강요했습니다. 이에 네덜란드의 고이센들이 에스파냐와 전쟁을 벌인 건데요. 일종의 독립전쟁 성격을 띠고 있는 이 전쟁으로 결국 네덜란드는 독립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에서 역시 신교인 위그노와 구교의 대립이 이어졌고요. 이에 결국 천오백구십팔 년 낭트 칙령에서 위그노의 신앙의 자유가 일부 허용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일에서는 삼십 년 전쟁이 일어났는데요. 너무 중요합니다. 천육백십팔 년에 일어난 이 전쟁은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참여한 국제전으로 확대됐고요. 결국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이 체결되며 종결됐습니다. 그리고 이 베스트팔렌 조약의 결과 칼뱅파는 공식 종교로 인정받아 루터파와 동등한 권한을 갖게 됐고요. 개인에게는 종교 선택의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또 네덜란드와 스위스가 이때 독립을 했는데요. 앞서 네덜란드가 종교전쟁에서의 승리로 독립을 했다고 했었죠? 그 독립이 바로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을 통해 이뤄진 것이었습니다. 이 베스트팔렌 조약의 결과도 중요하니까요. 잘 기억해두세요.
오늘은 중세 유럽 두 번째 시간으로 십자군 전쟁 이후 변화하는 중세 유럽에 대해 공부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도 중요한 거 너무 많았죠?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자투리 시간 이용해서 강의 계속 들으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